올바른 체육 문화를 만들고 더욱 건전하고 공정한 스포츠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는 스포츠윤리센터와 우리말을 쉽고 바르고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인하대 국어문화원이 만나 올바른 우리말 스포츠 용어를 확립하고 확산하고자 스포츠 용어들을 정비합니다. 난해하고 잘못된 용어를 이해하기 쉬운 용어로 정비하고 보다 나은 국어 사용 환경 개선을 위해 스포츠윤리센터와 인하대 국어문화원이 올바른 스포츠 용어를 정비하고자 마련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스포츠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옆에 사진에서 나오는 경기 무엇인지 아시나요? 맞습니다. 수영, 사이클, 마라톤 이 세 종목을 연이어 겨루는 경기로 트라이애슬론이라고 하죠. 이 트라이애슬론은 철인 3종 경기라는 표현으로 사용하면 어떠실까요? 영어를 모르더라도 좀 더 직관적으로 와닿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농구 경기의 작전 타임에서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흥분한 감독님이 다 필요 없고 여기서 그냥 쇼부치자라는 발언이 생방송 중에 그대로 나와버려 논란이 됐습니다. 이 쇼부는 일본어 표현의 잔재로 앞으로는 결판이라는 말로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독님, 앞으로 쇼부 대신에 결판을 화끈하게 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골프 많이 좋아하시죠? 이 골프에서 흔히 사용되는 올바르지 못한 용어도 있습니다. 바로 멘탈인데요. 이 골프는 멘탈 싸움이다 라는 말이 보편적으로 쓰일 정도로 흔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멘탈 대신 정신력이라는 표현은 어떨까요? 골프는 정신력 싸움이다. 아름다운 우리말 표현으로 바꾸니 더 쉽게 와닿는 게 느껴지시나요? 지금 보이는 사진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요즘 한창 유행인 클라이밍입니다. 클라이밍의 장비 중에 하나인 하네스라는 장비를 아시나요? 클라이밍에서 안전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장비인데요. 이 하네스는 안전벨트로 표현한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오늘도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들로 이루어진 용어들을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쓴다면 보다 아름다운 우리말 표현이 된다는 점 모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스포츠 용어 정비로 찾아뵙겠습니다.